십 번마 킹마스터, 기수 문세영.
일 회 구매 상한선 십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번마 에브리타임, 기수 임기원.
십일 번 세븐카이저와 십이 번 에브리타임 두 마리가 맞붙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십이 번 에브리타임이 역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 위로 밀려있는 십일 번 세븐카이저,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십 번 킹마스터가 삼 위권에 달리고 있습니다. 십이 번 에브리타임이 단독 선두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좁혀 나오는 십 번 킹마스터입니다. 십 번 킹마스터 바깥쪽 치고 나면서 십이 번 에브리타임과의 간격이 좁혀집니다. 안쪽 십이 번 에브리타임을 따라잡는 바깥쪽 십 번 킹마스터, 십 번 킹마스터와
사 번마 스톰트루퍼 기수 마이야. 오 번마 스트롱보스 기수 김철호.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사 번 스톰트루퍼 직선주로에서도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치고 나오는 육 번 세네파이터, 여기에 오 번 스트롱보스가 삽입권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안쪽에 삼 번 이클립스 탱고 사 위로 밀려났습니다. 사 번 스톰트루퍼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스트롱보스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안쪽 버티는 사 번 스톰트루퍼, 바깥쪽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는 오 번 스트롱보스 두 마리의 격차 일 마신차 유지됩니다. 사 번 스톰트루퍼와 바깥쪽 오 번 스트롱보스, 안쪽에 육 번 세네파이터.
이 번마 오렌지 타임 기수 이동아. 팔 번마 퍼니탭 기수 장추열.
십일 번 킹워리어 안쪽에서 이 위로 처진 사 번 그냥가라, 그리고 바깥쪽 두 마리가 종반 출발할 수 있을지. 바깥쪽 팔 번 퍼니탭과 함께 구 번 퀸다이아 두 마리 안쪽 선두를 지키고 있는 십일 번 킹워리어입니다. 바깥쪽 팔 번 퍼니탭이 안쪽 십일 번 킹워리어를 넘어섭니다. 바깥쪽 종반 선두로 부상한 팔 번 퍼니탭, 이번 기수 장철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발휘하는 팔 번 퍼니탭이 점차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 안쪽에 있는 이 번 오렌지 타임과 바깥쪽에 있는 그 뒤를 이었던 오 번 브라이트 위너, 그리고
삼 번 마 비에스 스톰 기수 임다빈. 오 번 마 썬더스톰 기수 오수철.
직선주로 눈앞 이 번 스마일 남산과 바깥쪽 십 번 시명다이아, 여기에 삼 번 비에스 스톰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임다빈 기수 한장 삼 번 비에스 스톰이 바깥쪽에서 감아나오면서 선두를 탈환했고 삼 번 비에스 스톰의 뒤를 쫓는 말은 외곽의 오 번 썬더스톰입니다. 비에스 스톰과 썬더스톰 두 마리 격차 삼 마신차, 안쪽 삼 번 비에스 스톰 한가운데서 선두를 여유있게 지킵니다. 단독 이 위는 오 번 썬더스톰, 안쪽에 일 번 원더풀 남촌이 단독 삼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삼 번 비에스 스톰과 오 번
오 번마 베스트피치, 기수 임기원. 육 번마 매니윈, 기수 유승환.
십 번 천마호령입니다. 바깥쪽 육 번 매니윈, 안쪽에서는 칠 번 드래곤 킬러와 일 번 세네 클래식이 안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점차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안쪽 십 번 천마호령과 바깥쪽에서 무섭게 추격하는 육 번 매니윈, 그 뒤를 따르는 칠 번 드래곤 킬러와 안쪽 일 번 세네 클래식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걸음이 무섭습니다. 육 번 매니윈이 바깥쪽 선두, 여기에 가세하는 오 번 베스트 피치가 안쪽 말들을 제치면서 바깥쪽 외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오 번 베스트 피치가 앞섰고
이 번마 글로벌 서브, 기수 마이야. 칠 번마 레전드선, 기수 정정희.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글로벌 서브 가장 앞서 있는 건데 바깥쪽에서 정정희 기수 기승한 칠 번 레전드선이 이 번 글로벌 서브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칠 번 레전드선 안쪽에 이 번 글로벌 서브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칠 번 레전드선 이 번 글로벌 서브로 순위 바꿔놓고 그 뒤를 오 번 슬램 드래곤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칠 번 레전드선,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레전드선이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를 이 번 글로벌 서브와 오 번 슬램 드래곤이 추격합니다. 선두는 칠 번 레전드선입니다. 칠 번, 이 번, 오 번, 칠 번 레전드선.
오 번마 최강골드 기수 김효정. 구 번마 레전드와우 기수 정정희.
사 코너선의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바깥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오 번 최강골드가 앞서 있던 십일 번 비상대이 넘어섰습니다. 오 번 최강골드와 안쪽에 일 번 금악명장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바깥쪽에서는 구 번 레전드와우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탄력 좋은 구 번 레전드와우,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레전드와우, 안쪽에 있는 오 번 최강골드와 팽팽하게 맞섭니다. 바깥쪽 구 번입니다. 구 번, 오 번, 십 번.
사 번마 지구라트, 기수 조제로. 십일 번마 에클레어 파워, 기수 씨씨원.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클립스 더킹 아직까지 일 마신에서 이 마신가량 앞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클립스 더킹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지구라트의 탄력이 살아나고 안쪽을 노리는 트라움킹입니다. 선두는 이클립스 더킹, 바깥쪽에서 조제로 기수 기승한 지구라트가 이클립스 더킹과의 거리차를 바짝 좁혀오고 안쪽을 노리는 에클레어 파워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깥쪽 지구라트, 안쪽에 에클레어 파워, 지구라트입니다. 지구라트.
삼 번마 크레이지 스타 기수 임다빈. 구 번마 글로리 영광 기수 문세영.
프리더원, 안쪽에 삼 번 크레이지스타, 바깥쪽 구 번 글로리 영광이 칠 번 기현을 넘어서면서 안쪽에 있는 십 번 프리더원까지 위협합니다. 안쪽 삼 번 크레이지스타가 선두로 올라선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구 번 글로리 영광 이 두 마리 팽팽하게 맞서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육 번 캐롤 챗이 삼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안쪽 삼 번 크레이지스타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압박하고 있는 구 번 글로리 영광입니다. 안쪽에서 우세를 지키고 있는 삼 번 크레이지스타, 바깥쪽 구 번 글로리 영광, 삼 번 크레이지스타가 빨랐습니다. 삼 번 크레
오 번마 드래곤 킹덤 기수 빅투아르.
힘듭니다. 일 회 구매 상한선 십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마 히어로 삭스 기수 유승환.
이제 모두 열한 마리 모두 사 코너에서 직선주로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오 번 드래곤 킹덤이 바깥쪽에 있는 삼 번 대응 클래스보다 안쪽에 있는 삼 번 대응 클래스를 넘어서면서 종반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바깥쪽 육 번 히어로 삭스와 함께 구 번 브리도 시리즈가 안쪽에서 두 마리 이, 삼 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는 오 번 드래곤 킹덤, 안쪽에 있는 드래곤 킹덤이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걸음을 종반 내기 시작하는 육 번 히어로 삭스입니다. 안쪽에서 선두를 지켰습니다. 오 번 드래곤 킹덤과 육 번 히어로
이 번마 원평스톰 기수 마이야. 육 번마 메가드래곤 기수 빅투아르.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이 번 원평스톰입니다. 이 번 원평스톰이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려나가면서 이 번 원평스톰 삼 마신 사 마신 이상 오 마신 이상 크게 벌려나갑니다. 이 번 원평스톰 가장 앞서 있고 육 번 메가드래곤과 사 번 블랙벨트가 이, 삼 위권 접전. 선두는 이 번 원평스톰 여유 있습니다. 마야 기수와 이 번 원평스톰이 가장 먼저 여유 있게 결승선을 통과했고 그 뒤로 육 번 메가드래곤.